몽골이 고구려였다. 이 도발적인 주장은 단순한 음모론일까요? 아니면 역사 속 진실에 가려진 또 하나의 퍼즐 조각일까요? 삼국사기에는 고구려의 북방 경계가 요하를 넘어 부여의 옛 땅까지 미쳤다고 나옵니다. 구당서와 신당서에는 고구려 유민이 당나라 북방에 정착했고, 일부는 돌궐, 거란, 몽골계 부족과 혼혈된 기록도 있습니다. 특히 원사에는 고려국 왕족의 후손이 원나라 귀족이 되었다 는 언급이 등장합니다. 단순한 우연일까요? 몽골 초원에서 출토된 돌무덤, 적석총, 그 형식이 고구려 무덤과 놀랍게도 유사합니다. 몽골 알타이 지역에서 발견된 고분 벽화 속 무장 기마병, 고구려 벽화 속 갑옷과 흡사한 모양을 하고 있죠. 또한 삼족오 문양, 즉 고구려의 상징이 몽골 지역 벽화에서 발견된 사례도 학계에 보고된 바 있습니다. 몽골의 전통 악기인 마두금과 고구려의 가야금계 악기, 구조와 음계에서 유사성이 관찰됩니다. 일부 몽골 부족의 신화에는 동방에서 온 검은 말 탄 영웅 이야기가 전해지는데, 고구려 건국 신화와도 연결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물론 몽골이 고구려였다는 주장은 엄밀히 말하면 과장된 표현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고구려 유민의 흔적이 몽골 초원에 남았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역사는 단절되지 않습니다. 강대한 제국의 붕괴 뒤에는 흔적이 남고 그 흔적은 새로운 민족의 피가 됩니다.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